네, 안녕하십니까. 척추 통증에서 해방을 외치는 척추만세TV 이종민입니다. 어, 오늘은 보통 꼬부랑 할머니 병이라고 많이들 알려져 있는 척추 후만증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요. 척추 후만증이라는 게 뭐냐면, 원래 저희 척추 같은 경우는 후만 각도를 갖고 있고 요추는 이제 전만 각도를 갖고 있는데, 이제 후만이랑 뭐 전만이 뭐냐 하면은 후만이랑 이제 뒤로 휘어 있는 거고 전만은 이제 앞쪽으로 휘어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척추 후만증이라고 하는 거는 척추가 뒤쪽으로 휘어 있는 후만 변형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뭐 흉추가 원래 후만 정도가 정상이지만 이게 더 심해진다거나 아니면 요추 전만이 없어지고 이게 요추 전만이 일자를 넘어서 다시 후만이 된다, 이런 경우에 이제 척추 후만증이라고 하는데, 생기는 거는 이제 두 가지, 선천적인 것과 후천적인 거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선천적인 경우는 이제 다양한 원인이 있을 수가 있지만, 뭐 대표적으로는 척추의 한 분절이 발생이 안 한다거나 아니면 척추의 한 분절이 붙어버려서 앞쪽으로 휘게 되는 경우가 있고, 대부분은 후천적인 경우긴 합니다. 후천적인 경우는 뭐 다양한 원인이 있을 수가 있지만은 대표적으로는 뒤쪽에 근육 자체가 감소해가지고 앞으로 점점점 구부러지게 되는 퇴행성 척추 후만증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퇴행성 척추 후만증이 생기는 과정에 대해서 한번 보게 되면은, 첫 번째로 이제 앞쪽에 척추체와 척추체 사이에 디스크가 있는데, 이 디스크 자체가 나이가 드시면서 높이가 감소하게 돼요. 앞쪽에 높이가 감소하기 때문에 앞쪽으로 조금 구부러질 수가 있고, 또 뒤쪽이랑 앞쪽에 척추 주위로 근육이 있는데 이 근육 자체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노화가 되면 약해지게 되는데, 뒤에서 잡아줘야 되는 근육 자체가 기능을 잘 못하게 되니까 점점 점점 앞으로 구부러지게 됩니다. 그래서 퇴행성 척추 후만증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 증상은 대표적으로 이제 걸으시게 되면은 처음에는 괜찮으시다가 이게 점점 점점 앞으로 구부리시게 돼요. 이렇게 구부려서 걷게 되기 때문에 뒤에서 근육이 계속 늘어진 채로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좀 오래 걷다 보면은 뒤쪽에 근육의 피로도가 굉장히 올라가기 때문에 허리가 굉장히 아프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환자분들 같은 경우가 앞으로 구부러져 있기 때문에 이 밑에 있는 물건 자체를 잘 못 들으세요. 이런 증상이 있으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서서 일을 하실 때 앞으로 이제 버티는 힘이 없기 때문에 환자분이 앞으로 이렇게 기울이시게 되기 때문에 설거지나 이런 일을 할 때 팔꿈치나 이쪽 부분에 항상 닿고 일을 하시게 되는데, 이런 것 때문에 이제 팔꿈치나 이쪽 부분에 굳은 살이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십니다. 그래서 척추 후만증 치료는 일단은 이제 정도가 어느 정도에 따라가 다를 것 같은데, 초기인 경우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생기는 이유가 뒤쪽에 근육이나 인대 자체가 약해져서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게 생기는 이유가 잘못된 자세 때문에 생기는 거거든요. 구부정한 자세를 계속 오랫동안 유지하면 생기는 거기 때문에 사실 저희 도시에 사시는 분들 같은 경우 요즘엔 많이 생기시지 않는데, 보통 농촌에서 농사일 하시는 분들이 구부러서 밭일을 하시게 되면은 이 자세로 몇 시간씩 일하기 때문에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자세 자체를 피해주는 게 첫 번째입니다. 그래서 보통 이렇게 후만증으로 오시는 분들이 저희 어머님들이 많이 오시는데, 할머님 분들이 오셔서 얘기 들어보면 텃밭이나 밭일 하신다는데 이거는 바로 그만두셔야지 치료가 첫 번째입니다. 그래서 잘못된 자세를 교정하는 게 제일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이제 결국엔 근육이랑 인대를 강화해 주는 건데, 근육은 본인이 이제 운동을 하셔야 돼요. 근데 운동이란 게 이제 뒤쪽 근육을 잡아주는 운동들이 있는데, 사실 척추후만증이 심하게 생기신 환자분들 연령대가 보통 칠십 세 이상이시기 때문에 그런 운동을 하기는 조금 무리가 있거든요. 그래서 누워서 할 수 있는 척추 기립근 운동을 해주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이제 걷는 거죠. 걷는 게 제일 좋은데, 걸으라고 하면은 이제 이미 변형이 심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구부러진 채로 걷는 게 힘든데, 이게 조금씩 점진적으로 늘려가신다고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허리를 핀 채로 오늘은 오 분만이라도 걸어보겠다. 이걸 시간을 조금씩, 그 다음날은 뭐 칠 분, 십 분 이렇게 조금씩 늘려가셔야지 이게 장기간에 이제 치료 기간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으로 이제 통증을 줄여줄 수 있는 뭐 약물 치료라던가 인대를 강화해주는 주사 치료를 같이 동반해 주시면은 훨씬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까지 했는데도 후만 변형이 사실 너무 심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뭐 운동 치료나 이런 거로는 해결이 안 되시고, 결국에는 이제 수술적 치료를 받으셔야 되는데, 이 수술적 치료라는 게 보통 디스크나 협착증 할 때 수술처럼 간단한 수술은 아니긴 해요. 그래서 보통 후만 변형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흉추 뭐 구 번, 십 번부터 장골까지 나사못을 쭉 박아서 이어주는 수술을 하셔야 되는데, 이 수술을 하게 되면 이제 사실 잃는 것도 많기 때문에 득과 실을 잘 따져본 다음에 수술을 시행하셔야 되겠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척추 후만증에 대해서 생기는 이유와 증상 그리고 치료법에 대해서 말씀드려봤는데, 혹시라도 오늘 말한 내용 중에 이해가 안 된다거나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